안녕하세요. 여기 돌보농장 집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에, 이제 벌통에서 이 소비를 빼왔어요. 근데 여기에 바짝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충이 있어요. 이렇게 충이 이렇게 요거를 해갖고 여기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래갖고 가만히 갔다가 여왕벌 없는 통에다가 요 이충 이 틀을 갖다 넣는 거예요. 그래갖고 한 십 일 정도 있으면 왕대에서 예, 한 칠, 팔 일 돼서 이렇게 보면은 거기서 왕대가 나와요. 그래서 왕대가 나오고서 한 십 일 내지 십일 일 정도 되면 여왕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구 일이나 팔 일이나 요때쯤 다 떼서 여왕벌 없는 통에다 넣는 거예요. 이거를 왕대를. 그래야 이 여왕벌이 이제 거기서 한 이, 삼 일 밤 자면은 거기서 여왕벌이 나오는 거죠. 그래갖고 이제 여왕벌이 이제 교미하러 이제 신혼여행 갔다 와요. 그러면 이제 그때서부터 한 열흘 이렇게 있으면 이제 충을 낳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충하는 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요게 로얄젤리예요. 로얄젤리. 하얗게 들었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요게 냉동시켜 놨던 거예요. 냉동. 그래서 한번 보시죠. 제가 이충하는 거. 이, 요 안을 보면은, 요거 보이시나?
네, 보이.
아, 이렇게. 요 안에 보면 로얄젤리가 들었어요. 충도 들어있고. 요게 냉동한 거거든요. 요게 삼 일 만에, 사 일 만에 빼다가 냉동실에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냉동이 돼요. 그랬다가 이제 요게 녹으면서 이제 여기 충이 들었거든요. 요 안에가. 요 안에가 충이 들었어요. 그래 요 안에가 충이 들은 것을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충 빼내고 로얄젤리에다가 이렇게 발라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발라놓고 요 여기 있는 충을 갖다가 여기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요 눈에다가. 그래갖고 이제 여왕벌 없는 데다가 이걸 갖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로얄젤리를 이렇게 발라요. 이렇게 이거를 찍어다가 어, 이렇게 발라. 예. 이렇게 이렇게 발라요. 로얄젤리 요걸 갖다가 요 통에다가 조금씩 발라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깨졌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여기 여기다 넣었던 거 똑똑 떠지는 건데 저 때는 잘 떠지던데. 이렇게, 이렇게 떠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깨졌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 있는 충을 여기에다 다 넣었어요. 이제 통에다가 갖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통에 이충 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에 넣을게요. 자, 아, 자, 세 번째 거요. 가만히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넣어야 돼요. 가만 가만. 네. 이제 이충 틀을 여기다 여기 노란 거 요거 요거를 넣었어요. 아, 자, 바짝 붙여요. 이렇게 하고요. 자, 너들 가만히 있어라. 자, 요놈 이렇게 하고요. 떡밥도 있고요. 사양도 했고요. 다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또 요거를 씌우고요. 글쎄, 오늘은 자, 음, 여기에다가 이제 아, 왕대 만드는 이충 틀을 넣었어요. 여기다가. 그래갖고 이제 한 열흘 정도 되면은 여왕이 나와요. 그게 그토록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요 틀은 이제 또 여기다가 아, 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이 아주 버글버글해요. 아이고, 어.
자, 여기다가 충을 다시 이제 충판을 소비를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게 사실은, 예, 이렇게 보면은, 예, 예, 이렇게 보면은 구왕이 유월 육일 날 구왕 확인했다고 A라고 써놨어요. 구왕인데도 이 충을 많이 낳고 또 벌통이 붕붕 안 나가고 이렇게 잘 커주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예, 그래서 이 통을 없애지 않아요. 그냥 종자로 쓰는 거예요, 종자로. 싹 있어요, 싹 있어요, 애미가. 예, 붕붕도 벌도 안 나가고 그냥 이렇게 잘 커줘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얼마나 예뻐요, 구왕이래도. 예, 여기다 구왕 A, 이제 C가 있어요, C 또. 예, 구왕인데, 예, 그것은 또 그렇게 있어요. 어. 그거는 또 새끼도 잘 낳고 두 통이 그냥 이렇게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서 이충하고, 예, 저기 소비해서 알, 예, 충을 빼서 이제 이충 틀에다가 이충하는 거 보셨죠? 그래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